비닐봉투요? 그럼 비닐봉투에 이렇게 천만 원을 들고 가셨어요? 그러면 줄 때 어디서 주셨는데요? 사무실이요. 그럼 사무실에 누구 없었나요? 아무도 없었는데 뭐 테이블에서 주셨나요? 이렇게. 네, 오늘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어쩔 수 없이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은가 이런 걸 설명드리려고 하는데, 무슨 얘기냐면 경찰서에 출석하세요, 고소되셨어요, 뭐 이런
다친 데 없어요? 괜찮아요?
전화를 받게 되셨을 경우에 어떠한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은가 이런 걸 조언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누군가 저에게 불만을 갖거나 저한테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수사기관, 경찰청이나 뭐 검찰청을 의미하는데 거기에 저에 대한 고소장을 집어넣는 거예요. 강제로 수사를 하는 게 아니라 너가 나와서 임의로 수사를 받아라는 취지에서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요. 고소 자체가 좀 허접하게 이루어져 있고 딱 봐도 죄가 안 될 것 같은 사건에서 고소가 이루어지면 경찰이 전화를 해서 출석하셔야 된다고 할 때 막 그렇게 강압적으로 말씀하지는 않으세요. 제가 예전에 겪었던 사건에서는 어떤 분이 명예훼손으로 고소가 되셨어요. 근데 범죄 사실을 읽어보면 누가 봐도 이게 명예훼손은 안 될 것 같은데 단순 열이 받아서 고소를 하신 건이었어요. 경찰이 피의자에 해당하는 분한테 전화를 해서 출석하셔야 된다 얘기하시면서도 뭐 이런 걸로 제가 조사까지 해야 돼서 죄송한데 시간이 언제 되시냐 이렇게 물어봐요. 근데 누가 봐도 나쁜 짓을 한 것 같은 범죄 사실이 써있는 경우에는 경찰분도 단호하게 말씀하세요. 사기로 뭐 횡령으로 고소가 되셨는데 강남경찰서로 출석하셔야 되는데 시간이 언제 되십니까? 이렇게 물어봐요. 이렇게 약속 시간을 잡았는데 출석을 안 했다 하면 한 번까지는 봐줘요. 다음 주에 꼭 나오세요 이런 전화를 하고 또 안 갔다. 이렇게 이 회 출석을 불응하시면 체포영장이 나올 수 있어요. 직접 가도 되는 거를 막 경찰이 들이닥쳐서 막 수갑 차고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렇게 약속 시간을 잡으시면 꼭 가셔야 돼요. 한 번까지는 어떻게 되는데 두 번 막 출석 불응하면 그 끌려갈 수 있다. 그러니까 약속을 잡으면 꼭 가라. 이거는 참고로 말씀드리고, 형사님 제가 그러면은 뭐 어떤 건인지 좀 파악할 시간이 필요하고 정보 공개 청구를 통해서 조금 고소장을 열람하고 싶다. 그 열람하고 조금 준비를 해서 가고 싶다. 좀 시간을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안 돼요 이러지 않아요. 그럼 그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하시고 친절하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전화를 끊는 게 좋아요. 그렇게 하고 나서는 정보 공개 청구를 하시면 되는데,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경찰에 끌려가서 막 거기서 조사를 받게 하는 거는 자기의 방어권에 대한 불이익이 심하다 하는 취지에서 경찰 단계 조사에서 고소장 열람이 가능하게 됐거든요. 비교적 최근이에요. 오래되진 않았는데, 그 절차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 하면 검색창에 정보 공개 포털이라고 검색하시면은 거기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뭐 공개 청구 카테고리 중에 청구 신청이라는 버튼이 있대요. 거기서 담당 수사관이 근무하는 경찰서가 어딘지 작성하고 그 청구 내용은 고소장 열람 신청한다라고 이렇게 작성하셔서 청구하시면은 뭐 우편으로 받으실 수도 있고 이메일로도 받으실 수 있고 막 다양하게 받을 수 있어요. 워낙 친절하게 돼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신청을 하면 일, 이 주 안에 보통 고소장을 받을 수 있어요. 내가 생각해도 내가 사기친 게 맞다고 하면 뭐 반성을 하시라는 말밖에 할 수 없는데, 내가 사기친 게 아니라 갚은 돈이 있었고 뭐 그런 거랑 따지고 봤을 때 남은 게 없었는데 이 사람이 나를 사기로 고소했네 라는 생각이 드시면 그런 부분을 잘 체크해 두셨다가 경찰이 물어보면 이런 답을 해야겠다 준비하시고 그거에 대한 입증 자료가 뭐가 있는지를 준비하셔서 아예 가실 수 있죠. 준비를 하신 다음에 약속 시간을 잡으시는 거죠. 뭐 그런 게 다 문자로 와요. 그러면 문자로 뭐 내일 뭐 두 시에 강남경찰서 경제사팀 무슨 수사관 이렇게까지 다 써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경찰서 가셔서 그거 찾아가시면 돼요. 막상 갔다 하면 저희 영화에서 막 수사관이 막 책상을 팍 치고 막 서류로 뭐 머리 때리고 이러면서 너 뭐 이렇게 똑바로 말 안 해? 막 이렇게 해요 라고 하면 뻥이겠죠. 요즘에는 그런 일은 절대 없고 진짜로 구체적으로 혐의가 엄청나게 드러나고 악질적인 범죄가 아니라고 하면 경찰분이 저를 막 압박하고 이런 일은 많지는 않아요. 조사가 이루어지면 이제 거기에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 좀 팁을 드리면, 어쨌든 고소가 이루어지면 나는 피의자 신분이 되는 거고, 그럼 피의자를 불러서 조사를 하면서 조서를 쓰는 거를 피의자 신문 조사 절차라고 하는데, 그때 제가 한 말들은 다 기록이 되는 거예요. 거기 가서 거짓말을 하시거나 하면 나중에 판결문이 나왔을 때 피고인은 피의자 신문 단계에서부터도 거짓말로 일관을 하고 반성의 여지가 없고 피해자는 엄청난 피해를 호소하는데 오히려 뻔뻔하게 뭐 이랬다 뭐 이러면 엄벌에 처할 수밖에 없다 이런 판결문이 나오면서 형량이 세질 수 있어요. 내가 봐도 내가 죄 지은 게 맞고 관련 증거상으로도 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다 하시면은 그때부터 좀 경찰 첫 조사 단계에서부터 사죄의 마음을 담고 합의를 최대한 어떻게 해보려고 노력하고 하는 게 중요하겠죠. 근데 그렇지 않고 내가 억울해, 고소장 봤더니 얘 하는 말이 거짓말이 막 섞여 있고 막 이러면은 고소장을 미리 열람해 보셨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말씀 잘 하셔야 되고 일관성 있게 말을 잘 하셔야 돼요. 그런 피의자 신문은 결국 일관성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천오백 갚았다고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천만 원밖에 안 갚았다 하시면 그 다음 조사 가서는 기억이 잘 나지 않아서 천오백이라고 했는데 찾아보니까 천만 원이었습니다. 이렇게라도 해서 나의 진술이 거짓말이 아니라 일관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게 중요하고요. 제 의뢰인 중에서도 분명히 범죄 혐의가 있으신 분이 있었죠. 제가 잘못한 거 맞는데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은 거기 증거도 없고 뭐 저를 뭐 처벌 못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하세요. 그리고 실제로 맞는 말이기도 하고 내가 자백하지 않는 한 증명이 될 수가 없는 사안이라면 나의 방어권을 위해서 제가 뭐 거짓말을 할 수도 있죠. 그런 거짓말은 처벌도 할 수 없어요. 나의 사건에 대해서 내가 거짓말을 하는 건 위증이 아니거든요. 내가 거짓말을 하겠다라고 마음 먹으시면 그것도 일관성 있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.
제가 거짓말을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경찰분도 거짓말인 거 어느 정도 눈치를 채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질문을 하시고 뭐 더 자세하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고, 그런데 그럴 때 거짓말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아요. 그러면 거짓말이 들통이 나게 돼 있거든요. 오히려 더 인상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내가 할 거다 하면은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. 천만 원을 갚았어요. 현금으로 그 사람한테 줬어요 라고 거짓말을 했다고 쳐요. 그러면 경찰 그걸 듣고 아, 천만 원 현금으로 갚으셨구나 하고 넘어가지 않아요. 뭐 현금이 그냥 돈다발로 주셨어요? 아니 좀 뭐 봉투에 담아서 줬죠. 봉투는 무슨 봉투였는데요? 비닐, 비닐봉투요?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말이 꼬이기 시작하죠. 비닐봉투요? 그럼 비닐봉투에 이렇게 천만 원을 들고 가셨어요? 그러면 줄 때 어디서 주셨는데요? 사무실이요. 그럼 사무실에 누구 없었나요? 아무도 없었는데 뭐 테이블에서 주셨나요? 이렇게 질문을 자세하게 들어가면 거짓말이 들통날 확률이 되게 높아요. 참고로 말씀드리면 조사 과정을 요즘에는 영상으로 녹화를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그걸 동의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체크를 하고 조사를 시작하게 되는데, 그게 왜 있는 거냐면 내 진술이 경찰이 뭐 강압, 뭐 협박, 고문 뭐 이런 거에서 이뤄질 수도 있고, 영상 녹화본을 통해서 내 진술에 증거 능력이 없다, 이건 위법 수집 증거다, 뭐 이런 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녹화를 하는 건데, 특히 미성년자분들은 체크하시는 게 좋아요. 미성년자들은 경찰이 알게 모르게 야, 네가 했자 임마, 너 이것만 하면 그냥 별거 아니야, 그냥 벌금 십만 원으로 끝나는 건데 뭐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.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영상 녹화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죠. 그렇게 해서 조사가 다 이루어지면 끝, 이게 아니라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를 경찰분이 옮겨 적고 그게 어떻게 적혔는지까지 다 보는 절차가 있거든요. 조사가 길게 이루어지고 그러면 심신이 지쳐가지고 그거 읽어보지 않고 막 그냥 대충 하고 넘어가시는 분도 있는데, 그러지 마시고 내 진술이 끝나고 조서가 적히면 조서도 꼼꼼히 읽어보시고 좀 내가 말한 거랑 뉘앙스가 다르게 적혀있다 하는 부분은 수정을 요구하시면은 다시 작성이 돼요. 그래서 조서 열람하실 때도 꼼꼼히 다 보시고 미심쩍다 하시면 꼭 수정을 요구하셔야 되고요. 조사가 그렇게 해서 끝나는데 한 번에 끝날 수도 있고 뭐 두 번째 또 있을 수도 있고 한데, 이게 뭐 단기간에 이루어지면 좋은데 뭐 한참 지나서 이루어질 수도 있고, 뭐 그런 경우에는 내가 일 차 조사 때 무슨 말 했는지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어요. 해당 사건에 대해서 전에 조사가 있었고 또 조사가 나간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정보공개 청구에 들어가서 피의자 신문 조서를 열람 등사 또 하실 수 있어요. 내가 어떻게 말했는지를 다시 확인해 보실 수 있거든요. 이 차 조사가 있다고 하면 그 전 조서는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내가 어떻게 얘기했는지를 다시 상기하시고 가셔야 일관성 있는 진술에 도움이 되시겠죠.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아는 변호사가 없거나 뭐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.